보자. 이거를 틀렸어? 얘들아, 곱셈 다 외웠다고 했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공식 뭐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A 플러스 주원이밖에 안 외웠어? 민정아. A 플러스
B 플러스 C
B 플러스 C
제곱
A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C 제곱
자, 서연아, 그 다음 뭐지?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민서야.
플러스 ABC
플러스 ABC?
3ABC
행원아. 안 외웠어요?
음,
왜요?
좀 누워 있었어요.
어?
좀 누워 있었습니다.
아, 아팠어?
음,
내가 이거 언제 냈지? 니는 내 수업이 수요일부터 오늘이 되기 전까지 누워 있었어요? 그냥 안 해온 거 아니야? 그치? 정신 챙기고 이거. 주원아.
3A
3ABC. 얘들아, 뭐 시험을 진짜 볼 걸 그랬나? 보기 전에 이러면 어떡해? 이거 안 외우면 다음에 어떻게 풀라고? 계속 맨날 앞에 보면서 풀 거야? 아니잖아. 그죠? 내가 지금 뭘 알고 있냐면 얘가 지금 10이라며. 얘는 4라며 얘들아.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얘는 6이지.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쓸게. 플러스 3ABC. 내가 지금 알아내야 될 게 뭐냐면 얘 알아놔야겠죠? 곱해져 있는 거. 이거 어떻게 알아낼까?
A B C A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형원아, 이것도 안 외웠어?
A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C제곱.
우진아, 그 다음엔? 이거 전개하면 뭐예요? 어?
이거 전개하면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뭐야? 몰라요? 안 외웠어요? 안 외웠어? 히라야, 그 다음 뭐야?
플러스 2AB
플러스 2AB,
2C
2BC, 2CA. 외워야 되는데? 안 외우면 오늘 수업 들을 수 있겠어? 이거죠? 그치? 그러면 얘가 얼마야? 4의 제곱이니까 16. 얘는요? 6 더하기 2 곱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네 얘들아? 얘 넘기면 10. 얘가 얼마예요? 5. 그치? 그럼 여기다 5 넣어주면 되잖아. 여기다 5. 여기다 5 넣어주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결론적으로 얘 쓰면 10은 4 더하기 3ABC인가 얘들아? 그럼 3ABC가 얼만 거야? 6인가요? 그래서 문제 뭐 구하는 건데. 그래서 ABC가 얼마예요? 2. 외워야 응용을 해. 외워야. 외우지도 않으면 응용은 꿈도 못 꾸지. 외워야 돼요. 알겠지? 오늘 다 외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못 외운 사람들은. 그 다음에 12번. 자, 12번도 쌤 그때 급하게 빨리빨리 설명하긴 했는데 내가 뭐 만약 개념 설명할 게 많이 없어서. 일단 이거 보자마자 생각나야 되는 게 있어야 된다고 했어? 생각나는 거 있어요? 답이나 이거 보고 생각나는 거 있어? 그렇지. 2분의 1을 끄집어내야 된다고 했지, 얘들아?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증명은 해줬잖아. 2분의 1 끄집어내야 돼? 2분의 1 끄집어내면 어떻게 바뀌는데 얘랑 똑같은 게 뭐야? 2분의 1에 a-b의 제곱 플러스 b-c의 제곱 플러스 c-a의 제곱. 됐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것 값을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네, 쉽게 얘기해서. A-b 나와 있고 a-c 나와 있어. 그래서 a-c의 제곱이나 c-a 제곱은 똑같아요. 문제는 얘지. 내가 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니네가 이거 못 구한 것도 얘를 못 구해서 못 구한 걸 거 아니야, 결론은. 그죠? 지금 a-b가 얘들아 4고 a-c가 8이야. 내가 갖고 있는 건 이것밖에 없어. 근데 얘들아 a는 없어도 되고 b랑 c에 대한 관계식이 필요한 거거든? 어떻게 할까?
빼자. 뺄게요. 빼면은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4인 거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b 마이너스 c가 얼마야? 4. 됐어? 뭐 마이너스 안 곱해줘도 상관없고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대입할 수 있지? 안 할게요. 그 다음에 13번. 자, 얘들아 13번도 보면 보는 게 좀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치환할까? 보기 힘드니까? 잠깐 치환해볼게요. 잠깐 치환해보지 뭐. 아니면 치환해볼래? 20을 얘들아 잠깐 내가 t로 치환할게. T로. 아, x로 치환할까? 니네 좀 편하게 x로. X로. 그럼 얘들아 지금 뭐야? 19는 얼마야 얘들아? 19?
X 마이너스
x-1. 21은요?
X
x 플러스 1 곱하기 x 제곱 플러스 1 곱하기 x 4제곱 플러스 1 맞아요? 그럼 얘들아 지금 얘 이제 보이지? 어떻게 할 거야? 합차. 곱해야죠? 곱하면 뭐예요?
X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랑 얘랑 또 합차되지? 모습이 같고 가운데 부호만 다른 게 합차라고 했잖아. 또 곱하면 얼마예요?
X 세제곱 마이너스.
x 4제곱 마이너스 1. 그럼 그 다음엔 또 얘랑 얘만 남잖아요. 또 합차. 또 합차 쓰면 뭐야? x의 8제곱 마이너스 1. x가 뭐냐면 20이잖아. 20의 8제곱 마이너스 1. 잠깐 복잡하면 잠깐 치환해놔. 알겠지? 그 다음에 15번. 일단 15번은 그냥 나눠야지. 이걸 내가 어떻게 해? 15번을 왜 틀렸지? 틀린 사람. 안 나눠져요? 답이?
아니, 저그 제곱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제곱은 앞에서 예시를 못 봤으니까 한번 볼게. 그럼 직접 나눠보자 얘들아. 조립제법 못 쓰죠? 조립제법 쓸 수 있는 경우 두 가지 조건이 있다고 했잖아. 조립제법 어떤 경우 어떤 경우 쓸 수 있다고 했지?
1차식
1차식도 계수가 1일 때, 계수가 그러면 1이 아니면 못 쓰나요? 쓸 순 있지. 쓴 다음 어떻게 해? 뭐만 신경 쓰면 되지?
뭐,
몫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네.
뭘로요?
개수.
X의 개수로. 기억나지 얘들아? 얘는 못해. 직접 나눌게. 직접 나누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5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 나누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할 거야. 자, 직접 나누는 방법은 얘들아 뭘 목표로 가지라고 했어? 뭐가 목표예요?
개수를 같게 하는 거.
어? 최고차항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목표인 거야. 그럼 다른 건 다 볼 필요 없고 내가 일단은 얘랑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얘랑 똑같이. 그러면 이 식이 지금 x 4제곱이 튀어나오려면 여기다 얼마를 곱해야 될까, 민서야?
X제
그렇지. x제곱을 곱해야겠죠? x제곱? 맞아? 일단 여기 x제곱 다 곱해지는 거예요, 지금. 다항식이니까 곱할 때. 그럼 x제곱 곱하면 뭐 돼요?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까지 됐어? 그럼 내가 목표 달성했잖아. 그지? 똑같이 만들어줬잖아. 그 다음 뺄게요. 빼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얘 없어져. 그 다음 얘랑 얘 계산해야지. 동류항끼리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4x 세제곱. 그 다음 얘네는요?
플러스 4x
플러스 4x제곱. 나머지 애들은 뺀 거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오면 돼. 플러스 2x 마이너스 4. 자, 그 다음 목표는 내가 얘랑 똑같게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는. 서연아, 얘랑 똑같아지려면, 얘가 얘랑 똑같아지려면 얼마를 곱해야 돼?
마이너스 4x
그렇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또 분배해야 돼, 얘들아. 다항식이니까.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x 세제곱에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8x. 또 뺄게요. 또 빼면 이번에 얘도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죠? 그 다음에 뭐 남냐면 그 다음에 10x 마이너스 4 남는다, 얘들아. 얘들아, 이거 나눗셈이 끝난 걸까? 안 끝난 걸까? 끝난 거예요. 왜 끝나냐면 나머지 지금 나눗셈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내가 2차로 나눴지. 그러면 나 지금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게 2차 미만이어야 돼. 1차든지 또는 상수든지. 다항식의 나눗셈에서는 나머지가 이렇게 다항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이게 뭐? 얘가 나머지. 알겠지? 얘들아, 내가 2차로 나누면 항상 나머지 2차 미만이어야 돼. 우리가 3으로 나눴을 때 자연수의 나눗셈도 3으로 나눴을 때 3보다 클 수 있냐? 나머지가? 없잖아. 똑같은 얘기야. 알겠지? 그 다음에 16번 볼게요. 자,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그 다항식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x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여라. 얘들아, 나누어 떨어진다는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 알아?
나머지
나머지가 없다고. 나머지가 0이라는 말을 나누어 떨어진다라고도 표현해. 완전히 나눠졌다는 거지. 나머지 없이. 알겠죠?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표현 나머지가 0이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지금 이 A가 이 다항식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다항식 A를 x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지. 근데 이거는 뒤에 배울 개념을 알면 진짜 더 쉽게 풀 수 있긴 한데. 일단 나눌게요. 일단 나눠볼게, 얘들아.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나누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야. 똑같이 만들어줘야지. 얼마 곱할래? x. 그럼 x 곱하면 얼마예요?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죠? 그치? 그 다음 뺄 거야. 그 다음 빼면은 얼마야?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x 플러스 b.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또 똑같이 만들어줘야지. 얼마 곱할 거야? 마이너스 4 곱해줘야 되죠? 마이너스 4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어? 미안. 어?
마이너스
그지? <laughs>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또 빼야죠? 빼면 얘들아 뭐야?
A 플러스
a 플러스 3x에 플러스 b 플러스 4인가 얘들아? 여기까지 됐어요? 얘들아 지금 내가 나눴잖아. 나눠 떨어져야 돼. 결론은 나머지인 얘가 뭐여야 되니? 0이어야 돼. 얘가 0이어야 돼. 얘들아 얘가 0이려면은 얘가 얼마여야 될까? 0. 얘가 얼마여야 돼? 0. 따라서 a 얼마? 마이너스 3. b 얼마? 마이너스 4. 그럼 니네 이 다항식 a 알겠지? 그리고 얘로 이제 직접 나눗셈 할 수 있죠? 직접 나눗셈까지 안 할게요. 그 다음에 17번 볼게요. 자, 얘들아 17번은 애들이 진짜 많이 틀리는데 한 번만 이해하면 되는데 이해가 한번 되나 봐봐. 노력해봐. 잘 봐. 얘들아 fx를 x-7분의 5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각각 qx랑 r로 쓴다고 했잖아. 얘들아 우리가 나눗셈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려면 꼭 뭘 하지?
검사.
그렇지. 검산을 하지. 얘들아 이제 검산식을 잘 쓸 수 있어야 돼. 검산식으로 써볼게요. 검산식 쓰는 게 이제 다항식 나눗셈 할 때는 계속 쓸 수 있어야 돼. 계속 써버릇 해야 돼. Fx를 검산식은 얘들아 이렇게 하잖아. x-7분의 5로 나눴을 때 몫이 qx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플러스 r 이렇게 더하잖아. 이게 검산식이죠? 예를 들면 자연수 나눗셈도 20 나누기 3 하면 3, 6, 18 빼면 2잖아요. 검산식 나눗셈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 보려면 20이랑 뭐랑 같아 있냐면 3 곱하기 6 나눈 애랑 몫을 곱한 다음에 나머지를 더했을 때 20이 나오면 나눗셈이 잘 된 거잖아. 그지? 똑같아. 이렇게 쓸 수 있죠, 검산식? 이해됐어요? 검산식 쓴 것까지는 문제 없죠? 일단 이게 검산식인데 지금 내가 fx를 지금 내가 7x-5로 나누었을 때 몫이랑 나머지를 qx랑 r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내가 fx가 뭔지 모르니까 qx랑 r에 대한 정보도 정확히 모르지. 그지? 근데 얘들아 qx랑 r은 내가 fx를 x-7분의 5로 나눴을 때의 몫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지금. 근데 얘는 x-7분의 5가 아니잖아. 대신에 얘들아 이 모습으로 만들 수 있지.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여기다가 7분의 1을 곱하면 되지. 여기다 7분의 1을 곱하면 얘랑 모습이 똑같아지잖아요. 이해하고 있니 이거? 7분의 1을 곱하면 얘들아 얘랑 모습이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qx, 그 다음에 r 이렇게 쓰면은 아무런 티도 안 나는 거 아니야? 이 식이랑 똑같은 식이잖아. 똑같은 식인데 7x-5가 되고 싶어서 7분의 1을 끄집어냈다고 생각하면 되지. 여기서 7분의 1을 끄집어낸 거랑 똑같은 거야. 여기다 7 곱하고 7분의 1 끄집어낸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이해하고 있나? 그럼 내가 이렇게 말하면 돼. 내가 그러면 얘로 나누면요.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그냥 이렇게 말만 바꿔 얘기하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도 얘들아, 내가 얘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3 곱하기 얘가 나눈 애고 얘가 지금 몫이잖아. 근데 내가 얘가 나눈 애고 얘가 몫이라고 말해도 상관없잖아. 어차피 곱하기니까. 결과가 똑같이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싶냐면 얘로 나눴을 때 몫이 궁금하다며. 근데 그 몫을 내가 qx로 표현하기를 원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식까지 갖고 놀라는 거예요. 지금 쉽게 얘기하면. 내가 qx랑 r 애초에 처음에 준 몫이랑 나머지로 표현하기를 원하고 있잖아. 다른 애로 나눠놓고. 이해가? 다른 애로 나눠놓고 지금 애초에 처음에 qx랑 r이라는 식으로 표현하기를 지금 얘가 보기에서 원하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이 식을 나눈 애를 7x-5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쓰고요. 근데 식이 바뀌면 안 되지. 그러니까 7분의 1을 써주는 거야. 왜냐면 내가 7분의 1을 여기다 곱하고 여기다 곱하면 얘랑 똑같아지니까 얘로 나눴을 때 qx랑 r로 표현을 하고 싶으니까 7분의 1로 끄집어내고 qx랑 r은 그대로 쓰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몫이 그럼 7분의 1 qx고요. 나머지는 뭐 전혀 문제 없죠, 얘들아? 그냥 여기서 7분의 1 끄집어낸 거니까 나머지는 그대로 r이에요 라고 말해주면 돼.
이해하냐? 조금 어렵지 내용이? 자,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애초에 나한테 이 fx를 x-7분의 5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줬죠? 그리고 나머지를 r이라고 줬지? 근데 지금 얘는 뭘 원하고 있냐면 얘로 나눈 것도 아닌데 7x-5로 나눠놓고 내가 qx랑 r로 표현하길 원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럼 내가 애초에 처음 해준 이 식 가지고 만들라는 거야. 이 식 가지고. 7x-5로 나눠오고 싶으면 식을 바꿀 순 없으니까 7분의 1을 끄집어냈다고 생각하는 거지. 7x-5라고 쓰고 7분의 1 여기다 써줘야 되는 거야. 왜냐면 그래야 x-7분의 5잖아. 이해 가요? 그리고 qx랑 r은 그대로 써줘야지. 식을 건드릴 순 없다니까? 그리고 나서 얘로 나누면 몫을 7분의 1 qx라고 그냥 말만 바꿔 얘기하는 거야. 몫은 7분의 1 qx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r이야 이렇게. 내가 얘를 몫이 3이고 나눈 애가 6이야 라고 말할 수 있고 나눈 애가 3이고 몫이 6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혹시 이해돼 얘들아? 우진 이해하니? 형원 이해하니? 민서, 민정이 넘어가도 돼요? 이 식 가지고 갖고 노는 거야, 알겠지? 이 식 가지고 끌어내고 모습 만들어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19번. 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다항식을 2x-1로 나누었을 때 몫이랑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래, 얘들아. 얘들아, 내가 2x-1로 나누었을 때 원래 조립제법 2x-1이면 쓸 수 없죠? 왜 쓸 수 없냐고 하면 1차식은 맞지만 계수가 1이 아니잖아. 그럼 계수가 1이 아닐 때는 항상 몫만 신경 쓰면 된다고 했어? 자, 일단 조립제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내가 나누는 애의 계수를 하나하나 하나 써야죠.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는 무슨 자리지? 그렇지. 나누는 애가 0이 된 x의 값. 2x-1이 0이 되도록 하는 x의 값이 얼만데? 2분의 1. 2분의 1. 그 다음 얘는 그냥 내려온다고 했어? 그 다음 둘이 곱해서 1. 그 다음에 둘이 어떻게 해? 더해야죠. 더해야 돼. 거꾸로 써있잖아. 원래는 뺐다면 얘는 더하라고 했잖아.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둘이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둘이 더해서 2. 둘이 더해서 2. 끝. 조립제법 많이 써. 써버릇 해야 돼. 자, 얘들아 이런 거 니네가 곱셈공식 안 외우면 이런 거 응용도 못 한다니까? 이런 것도? 여기 봐, 형원아. 자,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 얘들아, 이렇게 쓰는 공식은 없지만 모습을 만들어내자는 거지. 비스무리하게. 얘들아, A 5제곱이랑 B 5제곱 이렇게 나오려면 A랑 B 가지고 어떻게 곱해야 이런 거 일단 다른 것도 나와도 상관없어. 일단 이 모습이 나오려면 뭐랑 뭐랑 곱할까? 뭐랑 곱할까?
일단 5제곱만 나와야 돼. 5제곱. 뭐 상관없어. 니네가 뭐 편한 거 얘기해줘도 되는데. 뭐랑 뭐랑 곱할까요?
2제곱과 3제곱, 2제곱과 3제곱.
어? 2제곱과 4제곱 곱해볼까? 그게 제일 떠올리기 쉽지? 그럼 얘 이렇게 할게. 일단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랑 얘들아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일단 곱해볼게. 그래야 이 모습이 나오는데 제일 가까울 거 아니야. 이거랑 똑같이 나올 순 없겠지. 근데 해봐서 알 거 아니야. 일단 곱해볼게요. 일단 이거 곱하고 전개하면 뭐 나와? A 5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야 되는 거지? 그 다음 뭐예요? 플러스 a제곱 b세제곱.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세제곱 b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b 5제곱인 거잖아. 그치? 내가 근데 나는 뭐만 필요하냐면 얘랑 얘 합만 필요해, 솔직히. 그죠? 근데 지금 내가 이거를 불필요한 거를 지금 얘를 찾아내서 빼야 돼. 자. 근데 얘들아, 이 값이 지금 3인 건 알겠거든? 얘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얘 어떻게 구하니? 얘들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곱셈공식 변형해서 어떻게 구할 수 있지?
A 플러스 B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2ab인 거 알지, 얘들아? 이거 못 외운 사람 있으면 안 돼. 이건 진짜로. 그럼 얘가 얼마냐면 3. 얘 9 빼기 2ab겠네. 9 빼기 2ab. 그럼 얘들아 2ab가 6인 거야? 그럼 ab는 3이죠? ab는 3. 맞아요? 얘들아, 곱이랑 합은 갖고 있어야 니네 곱셈공식을 쓸 수 있지. 그럼 얘 한번 찾아보자, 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곱셈공식 변형. 어떻게 구하죠, 이거?
A 플러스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ab 곱하기 그렇지, a 플러스 b인 거 알지? 그지? 그러면 나 지금 얘가 얼마냐면 3이니까 3의 세제곱이 얼마야? 27. 그 다음에 곱이 3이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9 곱하기 a 플러스 b 3. 맞아요? 그럼 얘 얼마야? 0이네, 0. 그치? 그럼 얘다 지금 얘가 얼마라는 거야? 그냥 0인 거네? 나 지금 제대로 한 거 맞지? 3 나왔죠? 3, 3, 9. 세제곱 27. 0 나오네? 0 나오니 다? 0 나오나 봐. 여기까지 됐어, 일단? 됐어요? 자, 그러면 식이 봐봐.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 먼저 앞에다 쓸게, 필요한 거. 그 다음 얘네 쓸 건데 얘들아, 얘네는 좀 보기 안 좋으니까 묶어낼까? 공통으로 뭐 곱해져 있어요?
A제곱 B제곱. 그 다음 묶어내면 여기 뭐 남아? B 여기는 A가 A 플러스 B라고 쓸게. 얘는 0. 까지 됐어? 얘들아 그러면은 얘가 얼마냐면 니네 이거 지수법칙에서 같은 지수면 묶을 수 있지? 그러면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은 3의 제곱이랑 똑같네. AB의 제곱이니까? 아, 더하기 9 곱하기 얘가 얼마냐면 얘는 3이라며. 는 0. 따라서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27. 꼭 이걸 써야 돼요? 아니, 꼭 이걸 쓸 필요는 없어. 니네가 편한 거 쓰면 돼. 뭐 A 플러스 B랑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을 더해도 상관없고요. 알겠지? 그 다음에 23번. 자, 일단 23번은 일단 x제곱이 3x 더하기 1이고 나한테 이거의 값을 물어보고 있다고? 그래? 어떻게 풀어볼까? 일단 얘들아 이렇게 할까? 얘들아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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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을 한번 지어보자. 그리고 식을 이렇게 써줄게요. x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플러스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1. 여기까지 상관없지 얘들아? 어쨌든 곱셈공식 써야 될 것 같으니까. 그 다음 얘들아 x제곱 2항에서 3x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지금 식을 내가 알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얘들아 딱 문제를 봤을 때 x분의 1이란 역수가 나와야 되거든? 맞아요? x분의 1이란 역수가 나와야 되는데 나한테 조건을 이걸 줬어. 대신에 등식이야. 니네가 양변에 똑같이 한다면 뭘 해도 상관없어. 뭐 할래? 그렇지. 니네가 이렇게 역수가 나와 있고 조건을 하나 주면 첫 번째 x로 나눈다는 생각을 해야 돼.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식 말고 다른 식이니까 그건 나오면 얘기해줄게. 얘들아 이런 거 지금 역수가 나와 있고 2차 방정식 같은 조건을 주면요. x로 나눈다는 생각을 꼭 해야 돼. 알겠지? x로 나눌 거야. 그럼 얘 어떻게 돼요? x-3 마이너스 x분의 1은 0. x 마이너스 x분의 1이 얼마야 그래서? 3. 그럼 여기다가 3 이쁘게 넣어주고. 얘는 어떻게 구하지 얘들아? 똑같죠? 얘들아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차야 차. 차로 구해야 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거 구하는 거 차로 구하는 공식 뭐 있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라고 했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랑 똑같은 건데 2ab, ab에서 곱해지는 상황에서 역수니까 1 되는 거라고 했잖아. 기억나요? 생각하면서 외워. 알겠지? 그럼 얘 얼마야? 9 더하기 2니까 11이겠네, 11. 얘 11. 얘 얘도 똑같아. 곱셈 공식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만 다를 게 없어. 물어볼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거 답이다. 이거 뭐지?
A 마이너스 B 세제곱 플러스 3 AB A.
그렇지. 이거지? 그럼 얘 지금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1도 똑같아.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세제곱에 플러스 3 ab 자리 얘들아 곱해서 어차피 없어진다고. 역수니까. 에다가 x 마이너스 x분의 1 이거야. 똑같은데 역수라서 곱해지는 관계에서만 1 되는 거야 지금. 알겠죠? 그럼 얘들아 지금 여기다가 또 3 대입해주면 얼마냐면은 27, 또 얘 3, 3 플러스 9. 그래서 얘 얼마야? 36인가요? 36? 36. 니네 이쁘게 잘 더할 수 있지? 이해됐어? 다 있는 거 같잖아. 어? 다 있는 거 맞지? 어, 맞죠? 자, 얘들아 일단 3회 먼저 고치자. 고치고 쌤 테스트 보려고.